즐겁군요. 오늘은 또 악인을 가져왔습니다. 휴먼. <clears throat> 사오십 년 후에 대통령 선거 개재밌을 듯. 후보 토론회에서 아니 에이 후보님 삼십 년 전에 메이플 스토리 인벤에서 하하항 암컷이 돼버렸 이런 글 쓰셨는데 이게 뭡니까? <laughs> 아. 후보 사퇴하겠습니다. 아, 진짜 머리가 하얘지겠다 진짜. 야, 역대 최악의 대통령, 대선 부정투표. <laughs> 새끼 파마첵스. 어. 야당 후보 탄압, 시위 무력 진압, 해외 순방 중 물건 절도. 체키 아직도 이 새끼 빠는 놈은 왜 빠는지 모르겠다. 저지랄 다 했는데 상대방한테 처발렸잖아. 무능 끝판왕이네. 쌍놈의 새끼 이거. 새끼 눈빛이 마음에 안 들어. 디씨 눈높이 교육 모음. 야, 근데 왜 총구를 눈으로 보면 안 되는 거임? 화약 묻나? 바보. <laughs> 총구도 널 들여다보니까. 어, 이거 어떻게 했냐? 이거는 이거 상상만 했던 건데. 와, 이걸 진짜 해본 사람이 <laughs> 뭔 상황임? 설명 좀. <laughs> 아, 스팀 뭐 털렸다고? 소스 엔진 소스 코드 털렸는데 그 와중에 스팀 에이피아이 코드도 같이 털림. 사람 말로 해줘. 집게리아 게살버거 레시피 털렸는데 손님들 카드 내역까지 같이 털렸다고. 아. <laughs> 본부장이면 직급이 어느 정도임? 높은 거임? 사장을 사단장이라고 본다면 본부장은 연대장이라고 보면 된다. 연대장이면 어느 정도로 높은 거임? 사장이 해군 원수면 본부장은 삼대장임. <laughs> 눈높이 설명 개웃기네. 진상이 사장한테 정신병 있냐는 거야. 가게 진상이 사장한테 너 정신병 있어? 이랬는데 사장이 네 이런 거야. 근데 진상이 병원 갔어? <laughs> 그거 약을 잘 먹어야 돼 이러면서 사그라듬. 사장 진짜 또라이 같아. 아니 맞는 말이긴 한데 짱남이 이런 표정으로 쳐다봤는데 당황해 하더라. 나 이쁜 편이고 다 같이 놀다가 어쩌다 둘만 잠깐 있었는데 내가 이런 표정으로 쳐다보니까 당황해하면서 막 눈 쳐다보도 피하고 그러더라. 뭐지? 누구든 저렇게 보면 놀램. 고장난 짱구 애비 마냥 쳐다보면 존나 무섭지. 아.
헬스장에 푸른 주스 가져가면 생기는 일. 누가 내 운동 가방 안에 푸른 주스 훔쳐감. 이게 푸른 주스가 그 설사 나오고 막 이런 거지? 그 장에 되게 좋다고. 운동 끝나고 집에 가서 쾌변하려고 올리브영에서 사왔는데 누가 새벽한 건지 가방 안에 없다. 누가 가져가서 처먹었으면 한 십 분 뒤에 큰일이 날 텐데. 푸른 주스 진짜로 훔쳐가서 먹었나 보다. 샤워실에서 똥지린 놈 있다고 <laughs> 수군거린다. 푸른 주스 훔쳐먹은 놈 샤워실에서 못 나오고 있음. 조절이 안 되는지 계속 싸고 있어서 샤워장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트레이너들이 샤워장 앞에 있음. 지금 땀에 쩔어서 씻어야 되는 회원들 짜증은 나는데 냄새가 좆돼버려서 샤워장 바로 앞에 있는 라커룸 들어가도 힘들어서 랙 있는 곳에 몰려있는 중. 뭔가 씨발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뭔가 마음이 좀 그렇네. 푸른 주스 도둑놈이 앰뷸런스 불러달라. 포도주스 먹었는데 포도주스가 상했다고 함. 근데 헬스장 정수기 옆 일회용 물컵 버리는 곳에 있는 푸른주스 빈통 보면 백 퍼센트 푸른주스 먹은 게 맞는 것 같은데 사람들한테 <laughs> 내가 자초지종을 설명해야 할까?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고 그냥 넘어갈까? 아니 근데 어떻게 씨발 음료를 훔쳐가서 먹을 생각을 하지? 어, 참 진짜. 원작자도 인정한 오류. 마법의 성, 걍 지남, 늪, 걍 건넘, 어둠의 동굴, 그대를 발견, 손을 잡음, 몸이 떠오름, 자유롭게 날기 시작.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 그렇다면 정당한 노래 제목은 마법의 성, 늪, 어둠의 동굴. <laughs> 어둠의 동굴로 할 걸 그랬나? 지분으로 따지면 맞는 얘기긴 한데. 알뜰하게 사는 디씨 유저. 본인 합리적 소비자 인정? 취미, 노벨피아 구독으로 웹소설 읽기. 폰, 당근마켓에서 산 팔만 원 S급 아이폰 팔. 요금제, 구천구백 원 알뜰폰 요금제. 태블릿 이십구만 원. 스냅 팔백칠십 탑재한 피 십일 프로 이천이십일. 게임기, 미국 여행 갔을 때 폭동에 얼떨결에 동참해서 공짜로 약탈한 피에스 파이브. 길 가고 있었는데 폭도 무르기리가 가게에 들어가는 바람에 거기 쓸려서 얼떨결에 들어갔다고 함. 들어갔으면 나오라고. 그래서 들고 나왔잖아. <laughs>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베야 된다고 배우기는 했는데 씨발. 넷플릭스 계정 해킹당한 사람. 내 넷플릭스 계정에 어느 날부터 나샤라는 애랑 헨리라는 애가 프로필 만들어서 잘 쓰고 있길래 뭐 어떻게 뚫었는지는 몰라도 그래 같이 쓰자 하는 마인드로 가만 내비뒀는데 며칠 전에 계정 전체 설정을 스페인어로 바꾸는 만행을 저질러서 두 명 잘라버림. 욕심 좀 적당히 하시지 거참. <laughs> 프로필만 지우고 비밀번호 그대로 뒀더니 또 들어와서 프로필 만들었길래 뭐 보나 이 새끼는 하고 봤더니 카케쿠루이 보길래 착한 놈 같아서 프로필에 계정 언어 설정 바꾸지 말라고 해둠. Don't change the language setting one more time and I'll change the password. <laughs> 오케이. <laughs> 내 진심이 통한 것 같다. 카케구루이 보길래 착한 놈 같아서 이게 되게 <laughs> 신기하네. 진짜. 누나 있는 집 특징. 누나 나 사랑해? 응, 제일 좋아하는 사람 두 명 중에 하나야. 사랑해. 나도. 내 주변에는 아니던데. 누나 왜? 사랑해. 뭐 잘못한 거 있나? 아니 그냥 평소 가족끼리 사랑한다는 말 못 해본 지 오래됐는데 마침 명절이라 해보는 거. 진짜 그 이유 맞지? 걸고? 이응. 그래, 나도 사랑함. 감사. 남매끼리 사이 좋음. 근데 여동생은 존나 패고 싶음. 애들을 패고 다니는 아들 때문에 학교에 불려온 아버지. 댁 아드님이 이 아이들을 괴롭혀서 학교를 오는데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학교는 테러의 장소가 될 수 없습니다. 이곳은 배움의 터가 되어야 되죠. 제 아들과 여기 있는 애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한 명 한 명씩. 아, 멍청한 소리는 집어치워라. 괴롭히는 거야말로 생태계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애들이 회복하는 능력을 길러주지. 세상은 험난하다고. 괴롭힘 당하는 건 예방접종 같은 거야. 백신이지. 너희 같은 새끼들은 내 아들 피해 다니는 법 좀 배워야겠다. 스티브 잡스가 어떻게 위대해졌는지 아냐? 괴롭힘 당해서다. 그리고 장담하는데 저 꼬맹이가 괴롭힘 당했으니까 쟤 서른 살 되면 가장 핫한 새끼가 될 거다. 내 새끼가 십 년 후에 주황색 옷 입고 길가에서 쓰레기 주울 때 네 새끼는 의대에서 암 치료하면서 하고 다니겠지. 고맙다고 안 해도 돼. 내가 암 치료하고 싶다면요? 넌 깜빵 가서 동료한테 임 안 걸리나 <laughs> 조심해라. 진심으로 나불 말이란다 아들아. <laughs> 존나 할 말이 없다. 야, 진짜 대박이다. 야, 씨발 쩐다 쩔어. 와. 부모님 등쳐먹고 사는 개호로자식 디씨인. 이렇게 등쳐먹고 사는데 평가 좀 개호로자식 도전. 그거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왜 그거를. 고등학교 삼 학년 다닐 때 수시대학원에서 여섯 개 넣었는데 다 떨어졌거든. 근데 초중고딩 때 마스터했던 엑셀, 워드, 포토샵 신공으로 인서울 대학 합격 원서 직접 만들어서 보여줌. 부모님 덩실덩실행. 그때 삼만 오천 원짜리 곱창 먹고 난리 났었음. 여튼 고등학교 겨울방학 동안 정교한 주작질을 시작하기로 함. 야겔에서 배웠던 빡축학개론 등등 대학 잡지식들을 베이스로 직접 그 주작한 대학 주변 탐사까지 다녀옴. 주변에 지하철역이 무엇이 있는지, 명물이 무엇인지, 어두운 면이 있는지 등등 대학 건물 구조를 알아보기 위해 직접 대학에 들어가서 사진까지 찍어가며 조사하기도 했음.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 알아본 입학금과 등록금 납부한 금액이 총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됐었는데 말하니까 부모님이 대준다고 함. 내 명의로 입금해야 된다며 부모님이 내 통장에 쏴주고 다른 은행에 내 통장에 쏘는 형식으로 삼백오십만 원 낼름 먹었음. 그걸로 플스 포도 사고 컴퓨터도 새로 맞추고 몽블랑 지갑으로다가 하나 사고 옷도 백만 원어치 샀음.
여튼 졸업 이후에 신입생 오티 간다면서 친구 집에 이박 삼 일 동안 머물러 있었던 적도 있음. 기본적인 대학 행사들은 홈페이지에 써져 있으니까 괜찮은데 과마다 일정이 다르니까 대학에 그과 다니는 학생 페이스북도 수시로 보면서 일정 체크하면서 특성을 배워감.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서 아홉 시에 대학 간다 뻥커치고 피씨방에 눌러 앉아있거나 문화 탐방하면서 자기 소양을 갈고 닦음. 그 짓을 사 개월 하고 지금 통장에 남아있는 돈 칠만 원. 이제 팔월달 곧 있으면 이 학기 개강이 시작됨. 주작된 등록금 납부서 워드를 이미 만듦. 이번엔 삼백팔십만 원 정도 받아낼 생각. 나 얼마나 호로 새끼냐? 이 능력을 좀 다른데. <laughs> 정말 어렵다 사는 게 진짜. 친구에게 일억 오천을 빌리고 안 갚는 놈. 저도 죄를 지었습니다. 양심 고백에 대한 주제이길래 저도 감히 써봅니다. 오래전 한 친구에게 일억 오천을 빌리고 현재도 갚지 않고 있습니다. 씨 놈이네. 당시 저희 집안 상황이 너무나 힘들어져 도피까지 해야 될 상황이었고 제 친구 중 참 착하고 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도 늘 친구들한테 거부할 줄 모르고 잘 구슬리면 써먹기 좋은 새끼라는 이미지가 있는 친구였지만 전 그 친구에게 무엇도 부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급해서 그 친구에게 넌지시 말을 던졌습니다. 일억 오천만 빌려줄 수 있냐고요. 생각해보고 연락해준다 그러더니 이 주 후에 큰 박스에 돈 일억 오천을 넣어서 주더군요. 본인이 빌린 돈 플러스 정읍에 있던 아파트를 팔아서 저한테 일억 오천을 주었습니다. 차용증을 제가 먼저 쓰자 하였지만 그런 거 필요 없다면서 천천히 갚으라 했습니다. 전 그 돈을 받고 며칠 후에 외국으로 도피했고 거기서 자리를 잡아 힘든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빚도 거의 다 갚고 할 때쯤 친구에게 돈을 갚아야 했는데 솔직히 갚기 싫었습니다. 나쁜 사람이죠, 저. 와, 진짜 씨 새끼네 이거는. 차용증도 현금으로 전부 받았던 터라 돈을 주지 않아도 법에 저촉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억 오천을 한 번에 돌려줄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요. 결국 갚지 않고 칠 년이 흘렀습니다. 건너 건너 들으니 이미 친구는 이혼했고 빚 때문에 전주 반지하방에서 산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작년 겨울부터 제가 그 친구 집 우체통에 돈 십만 원씩 넣어주고 있습니다. 설날 추석 이렇게요. 큰 돈은 아니지만 그 돈이라도 받아 제 친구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 명절날마다 우체통에 십만 원씩 몰래 넣고 옵니다. 내 친구 수연아, 미안하고 앞으로 너에게 사죄하면서 살게. 언젠가 웃으면서 밥 한 번 먹자. 어, 이런 애들이 칼 맞는구나. 야, 진짜 오랜만에 빌런다운 빌런을 보네요. 와, 진짜. 백화점에서 아이 잃어버리고 귀금속 진열대를 깨부순 중국 엄마. 무슨 뜻이지? 와, 소화기로 저 뭐야? 아이를 쇼핑몰에서 잃어버린 부모가 보안요원을 찾아갔지만 보안팀이 바로 해결하지 못함. 부모가 금문방 진열대 유리를 깨부수자 보안 시스템이 작동해 쇼핑몰 출입문이 모두 닫힘. 결국 아이는 화장실에서 찾음. 이미 옷이 바뀌고 머리카락까지 싹 밀려있었음. 와, 존나 무섭다. 진짜 대처를 잘하셨네. 와, 와, 얼마나 무서웠을까, 씨발.